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말씀은 16절로부터 17절까지 있는 말씀에 나타나고 있는 군주의 기업과 그 기업이 첫째로는 종과 두 번째로는 그 아들에게 어떻게 나누어질 수 있느냐. 16절, 17절을 다시 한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군주가 만일 한 아들에게 선물을 준즉 그의 기업이 되어 그 자손에게 속하나니 이는 그 기업을 이어받음이어니와 군주가 만일 그 기업을 한 종에게 선물로 준즉 그 종에게 속하여 희년까지 이르고 그 후에는 군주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군주의 기업은 그 아들이 이어받을 것임이라. 여기서 군주가 가진 기업은 그 아들에게로 돌아가고 아들은 그 기업을 이어받을 것이라는 것과, 다른 하나는 만약에 왕이 기업을 한 종에게 선물로 주었다 할지라도 그 종에게 주어진 선물은 희년까지만 그에게 속한 것이고 그 후에는 다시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 모든 왕의 기업은 그 아들이 다 이어받게 되어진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서 오늘 우리 신약에 주시는 말씀의 의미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중요한 것은 종에게는 아무리 기업을 주었어도 그 기업은 영원히 종의 것이 되어지지 않는다. 다만 아들에게만 그 왕의 기업이 전부 이어질 수 있도록 그에게 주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종과 아들의 관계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아야 되겠습니다. 그 종에게 준 기업은 왜 희년에는 다시 그 왕에게로 돌아가고 종은 왜 그 왕의 기업을 영원히 가질 수가 없느냐. 그래서 희년이라는 것을 우리 먼저 살펴보기 원합니다. 레위기 25장 10절을 가면 이제 희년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데 50년째 되는 그 해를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시고 그것을 희년으로 삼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희년은 누구를 위해서 있는 것이냐 하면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그 자유를 주게 하는 것이 희년의 의미입니다. 그 희년에는 만약에 내가 소유지를 팔아서 그 소유지를 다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그 소유지가 다시 자기의 것으로 돌아오게끔 되어지는 해가 바로 이 희년입니다. 우리 잘 아는 룻기가 나오미가 모압 땅으로 가다가 거기서 남편도 잃고 두 아들도 다 잃어버리고 그리고 그 자부 룻과 함께 돌아와서 그 보아스로 말미암아서 잃어버렸던 자기의 모든 기업을 되찾게 되어지는 이야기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바로 이 희년에 일어나고 있는 사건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 또한 이 희년에 우리가 빼앗겼던 모든 것들을 다시 되찾을 수 있는 기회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희년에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의 소유가 되어지는 소유지로 돌아가도록 되어져 있고 자기 가족에게로 돌아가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이 희년을 구약의 율법에 주신 것은 모든 것을 빼앗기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나오미와 같이 아무 소망이 없는 자가 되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다시 되찾게 되어지고 그 거주하던 땅으로 돌아가고 자기 가족에게 돌아가게 되어진다. 아담이 하나님께 속하여서 하나님에 의해서 지음을 받았고 그 아담이 그 지음을 받았던 그곳으로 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었던 그 모든 축복을 받았던 그 축복을 다시 다 회복하게 되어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과 왕의 관계를 우리가 살펴본다면 갈라디아서 4장 1절로부터 5절에 있는 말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거기서 종과 또한 이 아들의 관계가 어떻게 표현되어져 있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들에 대해서는 유업을 이을 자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죠. 하지만 그 아들일지라도 주인이 어렸을 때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비가 정한 때까지 맡겨놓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것을 초등학문 아래에 있다. 그 초등학문 아래에서 우리가 종노릇을 한다라고 표현되어져 있어요. 이것은 바로 율법 아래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까지만 청지기라고도 말하고 후견인이라고도 말하는 이 초등학문 율법 아래에서 어쩔 수 없는 종과 같은 아들일 수밖에 없는 삶을 살게 되어진다. 하지만 4절을 보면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동일하게 태어나게 하심으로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아들의 명분을 다시 되찾아서 얻을 수 있게끔 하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에 빠져서 죄 가운데 있어서 그 죄의 종이 될 수밖에 없는 자, 율법이 율법을 가지고 너는 죄인이야 라고 말하는 로마서 3장 20절 죄를 깨닫게 함으로 이제 바로 죄값인 사망에 놓여서 사망을 지불할 수밖에 없고 사망의 권세 아래 놓일 수밖에 없는 그런 자가 되었지만 하나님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1장에 말한 것처럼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예정하셨습니다. 예정하셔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다시 그 모든 것을 상속받을 수 있도록 회복될 수 있도록 예정하셨지만 우리를 율법 아래 두셨다라는 것을 오늘 이 갈라디아서 4장 1절로부터 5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 아래서 우리가 종노릇을 하도록 하신 이유, 율법 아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돌아봐야 하게 하시는 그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율법을 통해서 우리 죄를 깨닫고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노력으로는 절대로 거룩함을 입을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자 합니다. 율법은 몽학선생이 되어서 초등교사가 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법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로 우리가 나아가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예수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바로 구속을 얻는 것이고 그 구속은 엄밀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으로 얻게 되어지는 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신다는 것이 이미 예정하셨고 그 예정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일을 십자가에서 다 이루심으로써 이제 그것을 믿는 우리에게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상속자가 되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에스겔서 46장 16절 17절에 하고 있는 이 말씀 분명히 거기에 말씀합니다. 아무리 종에게 왕이 선물로 주었다 할지라도 그 기업은 영원히 그 종에게 주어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기업을 주었고 그리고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이름도 주었습니다. 가나안 땅도 주었어요. 하지만 그들이 율법 아래 있는 이상은 그들은 종이다라는 사실이에요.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 3장 29절 말씀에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다라고 했을 때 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도대체 무엇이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너에게 줄 텐데 그 내 씨 이삭을 통해서 그 약속이 이루어지고 성취될 것이다. 그런데 갈라디아서 3장 16절 말씀에 그 이삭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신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4장 13절로부터 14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한번 찾아서 보시겠어요. 로마서 4장 13절에서 14절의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아멘. 율법은 절대로 상속자가 될 수 없다. 아브라함의 기업을 얻을 수가 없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으면서 이스라엘이 할례를 받으면서 그 할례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스라엘이 되어졌고 그 약속을 기업으로 얻을 수 있는 표징을 가진 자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이 사도 바울이 로마서 지금 4장 13절 14절을 말하는 걸 보니까 율법으로는 분명히 상속자가 될 수 없고 기업을 얻을 수 없다. 그러니까 육체의 할례는 기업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런데 그 할례가 분명히 이스라엘이 되어지는 표징이요 아브라함의 유업을 얻게 되어지는 표징이라고 하다. 그러니까 이 율법이 말한 할례는 상속을 얻지 못한다는 것과 이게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도대체 이거 그럼 무엇을 말하느냐? 골로새서 2장 11절을 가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의 옷을 벗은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할례다라는 말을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완전한 참 할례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이스라엘의 표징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어떤 자가 그 표징을 가졌느냐를 사도 바울이 로마서 2장 28절에서 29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육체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육체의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라 할례는 내 마음에 할지니 내 마음에 할례를 받은 자가 유대인이다라는 거예요. 이면적 할례가 참 할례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하신 그 할례, 그 십자가의 죽으심이, 십자가의 복음이 바로 내 심령에 심어져서 내가 예수 십자가의 그 복음을 믿는 자가 되어져서 내 심령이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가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에 대해서 산 자가 되어져서 이제는 로마서 6장 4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어지고, 그래서 육체의 사람, 죄의 사람에 대해서 죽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 같이 그 부활에 연합한 자가 되어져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는 죄에게 종이 되지 아니하고 새 사람으로 사는 자가 되게 하려 하십니다. 새 생명 가운데 사는 새 사람, 이 사람은 바로 예수 십자가가 그 심령에 세워져서 심령이 할례를 받은 자다. 심령이 쪼개지고 심령이 회개를 하고 심령이 변화를 받은 자가 되어져서 바로 그 생명 가운데 사는 자가 되어질 때 그가 바로 심령의 할례를 받은 유대인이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유대인, 정말 참 유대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믿음의 사람, 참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이 된 자들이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는 것 같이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우리가 아들이 되어진다. 우리가 의가 되어진다. 의인이 되어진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어떤 행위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고 상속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믿고 받은 자가 되어서 그 예수님 안에 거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질 때, 생명의 사람으로서 생명의 삶을 사는 사람이 되어질 때 우리가 의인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희는 내 몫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 십자가를 지지 않는 자는 내게 제자가 되지 않는다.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십자가만을 자랑하겠다. 나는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내게 유익한 것이 없다라고 하면서 그가 하는 말, 내가 날마다 죽노라. 그가 왜 날마다 죽느냐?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죽는 이유는 육에 대해서는 죽고 자기 인간의 어떤 의나 방법이나 어떤 이론이나 이런 것들은 없이 오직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가 되겠다라는 의미죠. 그것은 그렇게 되지 않고는 절대로 상속자가 될 수 없기 때문이다. 왕에게 주어진 기업, 우리 왕 그러면 하나님이 왕중 왕이시다 말하는데 그 왕중 왕이신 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자가 되심으로 인하여서 모든 그 권세가 그에게 다 상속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모든 기업이, 모든 권세가, 모든 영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다 상속이 되어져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보좌에 앉으셔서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통치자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22장 1절을 보면 그 보좌를 말하기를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가 통치자가 되시고 그가 권세자가 되시고 그가 모든 것을 다스리는 왕중 왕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이제 그의 기업을 물려받을 수 있는 사람, 갈라디아서 3장 29절에 아브라함의 유업을 물려받을 수 있는 사람 누구라고 말했냐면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는 아브라함과 함께 그 유업을 이어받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이라고 말하는 육적인 이스라엘인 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동일하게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지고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그 약속의 땅 가나안 기업을 물려받을 수 있게 되어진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신다. 유대인도 이방인도 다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우리의 구원의 주로 그 십자가의 복음을 믿을 때에 그 안에서 모두가 한 하나님을 모시는 한 백성이 되어지고 참 이스라엘로 세워지게 되어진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계획이요 예정이요, 이것이 참 교회다. 하나님이 세우고자 하시는 나라, 하나님이 세우고자 하시는 백성, 이 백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예수 그리스도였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어진 그 모든 기업이 상속이 누구에게 주어졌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졌다. 그런데 그 믿음은 무엇이냐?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끝까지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된다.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가야 되고 끝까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믿음이어야 된다. 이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믿음이고, 이 안에 있다라는 얘기는 육에 대해서 죽고 믿음으로 살 때 안에 있는 자가 되어지는 것이죠. 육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는 죽고 생명으로 사는 자가 될 때 믿음 안에 거하는 자요. 그러한 것은 바로 십자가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고 십자가에서 예수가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해서 그 부활 생명으로 사는 자가 되어질 때 내가 상속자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희년이 되면 종에게 줬던 게 다 다시 왕에게 돌아오게 되어져요. 율법으로 주어져서 이스라엘에게 그 모든 것을 주어졌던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엇으로 오셨어요? 희년으로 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십자가에서 마귀를 진멸하고 그리고 모든 믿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얻게끔 해주셨기 때문에 이제 빼앗겼던 모든 것들이 그 희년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 회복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아담이 잃어버렸던 모든 축복이 다 회복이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아담에게 주었던 복, 생육하고 번성하고 창대케 되어지고 충만케 되어지라는 이 모든 것들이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권세들이 그 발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그 모든 다스리는 정복하는 권세가 믿는 자들에게 주어졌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라는 말씀이 있는 것이고, 내가 뱀과 전갈을 밟는 권세를 너에게 주었다라는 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에게 당연히 나타나야 되는 권세인데 왜 이것이 나타나지 않고 있느냐? 그것은 내가 믿는다고 생각은 하고 믿는다고 입은 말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완전히 거하는 온전한 믿음이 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이다. 아직도 우리 안에 죄성이 있고 육체의 생각과 육체의 정욕과 육체의 마음이 원하는 대로 따라가는데, 골로새서 3장 5절에 분명히 이 육체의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상숭배를 하는 이상 또는 율법을 해서 어떤 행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담을 얻으려고 하는 이런 종교 생활을 하는 이상 절대로 기업은 그들의 것이 되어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 기업은 상속자에게만 주어진다. 아들에게만 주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종으로 만약에 어떤 행위로 열심히 살면 이 땅에 있는 동안에 복을 받아 이 땅에서 물질의 복도 받을 수 있고 복을 받는 것 같지만 실상 영생에는 절대로 이룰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늘의 기업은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주어졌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한 몸이 되어진 한 교회가 되어진 자 외에는 이 기업을 물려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희년에 종에게 주어졌던 것들이 왕에게 도로 돌아오고 그 모든 왕의 기업은 아들에게만 다 상속되어진다라고 말한 이 말씀이 바로 이와 같은 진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져야 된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아들이 되어져야죠. 예수님이 피로 낳아진 아들, 그리고 그 피가 계속해서 우리 안에 역사되어져야 되고 그 생명이 계속 우리 안에서 역사되어질 때 우리가 죽어도 살고 살아도 영원히 살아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브라함에 약속하신 이 모든 유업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로마서 8장 17절에 하는 말씀이에요. 무슨 말씀하죠? 우리가 상속자면, 너희가 자녀이고 또한 상속자면 어디에게 속한 상속자예요? 그리스도에게 속한 상속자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내가 상속받고 그 권세를 받은 거라고만 해서 예수 믿으면 복 받아요. 그래서 무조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그렇게 살다가 하늘나라 간다라고 생각하는데 사도 바울이 너무나 우리가 원하지 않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어요. 네가 정말 자녀요. 네가 정말로 상속자요. 네가 정말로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가 되었다면 그가 그 영광을 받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던 것처럼 너도 그의 고난에 동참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동안에 끊임없이 육의 내가 죽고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고난을 받는, 감당해야 되는 그 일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라는 것이고, 그 고난을 예수 그리스도 함께 받은 자들에게 그 영광이 동일하게 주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떠한 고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내가 받을 그 본향에서 얻을 영광을 생각하면서 할렐루야 하면서 나아갈 수 있다. 그 아브라함이 했던 것처럼 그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을 믿고 의심치 않고, 그리고 그가 고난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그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 우리도 그와 같은 믿음이 될 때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 되어지고 우리는 그 믿음을 소유한 자가 되어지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기업을 상속받는 상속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 우리 생각하시면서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의 믿음을 드리고 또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아멘.